35도, 36도, 37도, 35도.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제가 너무 더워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에게 속아서 조약을 하나 맺게 됩니다. 그러나 속아서 맺은 조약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기브온 족속을 공격하는 가나안 다섯 왕의 연합군과 여호수아는 원치 않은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박을 떨어뜨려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박을 떨어뜨려 주셨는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많은 우박들이 마치 우박 하나하나에 원격 조종 장치라도 달린 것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가 아닌 적군들의 머리에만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 이 칼에 맞아 죽은 적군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적군이 더 많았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요즘은 한낮에도 여러분 반팔을 입고 밖에 나가면 피부가 정말 따가울 정도로 자외선이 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강력한 자외선을 예수 믿는 사람들의 피부에는 내리쬐게 하지 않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피부에만 내리쬐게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늘에서 적군들의 머리에만 우박이 정확하게 떨어졌던 것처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만 자외선이 강하게 내리쬐는 상황을 한번 여러분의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십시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선크림 안 발라도 전혀 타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걸어 다닐 때 구름이 머리 위에 그늘을 만들어준다면 여러분 전도가 저절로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너무 만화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갈 때 그들 위에는 구름 기둥이 있어서 광야의 뜨거운 햇빛을 차단해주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올 여름에는 건강이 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시력이 또 안 좋아서 기도 제목이 생긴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왜 믿음 있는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들과 똑같이 뜨거운 날씨에 고생을 하고 병에 걸리거나 전쟁을 겪는 것까지 왜 다 똑같이 겪어야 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좀 이렇게 기도 중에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성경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6절 말씀 우리 한 번만 읽겠습니다. 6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갈렙이 처음 등장한 곳은 민수기라는 책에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갈렙을 소개할 때는 유다지파라고 그의 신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성경에서 갈렙을 이야기할 때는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유독 그니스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부러 그가 그니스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그니스 사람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이 아닙니다. 그니스 사람이란 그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 주변에 거주하던 에돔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갈렙은 애굽에 포로로 잡혀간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약속의 자녀, 즉 이스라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출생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가 애굽에서 이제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clears throat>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애굽 전역에 10번째 재앙이 휩쓸고 지나갈 때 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의 피를 그의 집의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비록 자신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지만, 택한 백성은 아니었지만 무서운 죽음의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보십시오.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랬더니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져 있었던 집은 그 피 아래서 새로운 삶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택함을 받지 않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기와 자기 아들과 그리고 가족들을 죽음의 사자가 결코 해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 피 아래만 있으면, 어린 양의 피 아래만 있으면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듣고 보고 순종하고 직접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구주로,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믿고 따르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 언약에 대하여 자신도 아멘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그날 갈렙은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에 보면 많은 잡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당시에 출애굽을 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갈렙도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유다 지파로 갈렙이 편입이 되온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갈렙이 오늘 우리가 읽은 6절의 말씀처럼 그니스 사람이라는 이 이방인 출신을 직접 이렇게 기록해 놓고 언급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는 타고난 출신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랐든지, 내가 지금 어느 나라에 살든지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부모님이 어떠하든지, 내가 지금 가난하든, 내가 지금 병약하든, 내가 배웠든 못 배웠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하고 순종하면 갈렙처럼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 그니스 사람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위에 갈렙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12명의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이 12명을 뽑는데 여러분, 아무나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지명에 나오는 그 유명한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갈렙을 포함한 이 당시 12명의 정탐꾼들은 이제 가나안 땅을 두루 이렇게 비밀리에 다니면서 40일 동안 몰래 그 땅을 정탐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땅의 기후는 어떤지, 지형은 또 어떤 모습인지, 성읍의 상태는 어떤지, 사람들은 어떤 모습인지, 어떤 열매들이 그 땅에서 자고 자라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40일 동안 조용히 비밀리에 자세히 살펴보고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보내신 곳에 가서 보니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입니다. 이 모세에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그리고 그 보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거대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성읍은 높으며 견고합니다. 꼭 그들에게는 철병거가 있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떼 같았습니다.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10명의 정탐꾼들은 매우 철저하고 분석적이며 현실적으로 상황을 파악해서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자신들이 얼마나 불리하고 적군에 비해 상대가 안 되는지를 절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이 보고를 들은 백성들이 순간 이 말을 듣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10명이 했던 부정적인 말이 살아서 역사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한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담아서 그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 공동체 안에 이렇게 부정적인 말들이 살아서 역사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온 백성들은 그 부정적인 말에, 믿음이 없는 말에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밤새도록 소리 높여 울며 통곡을 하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그 노예 생활했던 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아우성을 칩니다. 여러분, 그때 갈렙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서두에 갈렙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보고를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말을 분별하지 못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울고불고 통곡을 하고 불평을 하고 다시 노예 생활로 돌아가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믿음도 없이 아우성을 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옷을 찢으면서 백성들 앞에 나아가 말을 합니다. 외칩니다. 우리 여호와를 거역하면 안 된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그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그 땅을 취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쫓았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지금 두려움에 빠져서 낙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음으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그는 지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갈렙의 이 모든 믿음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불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결국 일으키고야 맙니다. 갈렙은 믿음으로 노력했지만 응답의 결과가 아닌 참혹한 실패를 현실로 지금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누구 탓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신을 하나님에 대한 멸시로 판단하시고 엄청난 재앙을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선민인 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거를 자기 신분을 잃어버리고 부정적인 말에 그 말 한마디에 두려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니 20세 이상으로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광야에서 시체가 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가볍게 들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한 그 40일을 1년씩 계산해서 40년으로 환산하여 그 기간 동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 방황하면서 죽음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때로부터 가나안 정복이라는 하나님의 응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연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울고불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전이 멈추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공동체 안에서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원망하는 말, 누구를 탓하는 말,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출애굽한 지 2년 만에 지금 광야를 건너서 지금 가데스 바네아까지 온 겁니다. 2년 만에 돌고 돌아서 지금 왔는데 다시 지금 부정적인 말 한마디 때문에 애굽으로 다시, 아니, 광야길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38년을 더 유리방황하는 세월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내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갈렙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말을 했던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큼은 반드시 너희들은 살 것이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너희 둘, 여호수아와 갈렙 너희 둘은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너희 둘은 들어갈 것이다. 믿음의 말을 했기 때문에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 안타깝게도 갈렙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광야로 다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원치 않은 길이었지만 그 공동체 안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다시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들어가서 자그마치 몇 년을, 38년의 세월을 그들과 같이 유리방황을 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분명 갈렙은 믿음 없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말을, 믿음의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왜 믿음 없는 말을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사람들과 똑같이 고난을 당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오히려 갈렙에게는 하나님의 상급이 주어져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말 이 시간이 갈렙에게도 상급이 아니라 심판이기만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다시 38년 동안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닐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야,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불순종한 사람들은 이렇게 죽어가는구나 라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됩니다. 갈렙은 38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대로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땅에서 비참하게 죽어가는 것을 두 눈으로 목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그 땅을 악평한, 불평한 10명의 정탐꾼을 비롯해서 20세 이상 되는 출애굽 1세대들은 모조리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갈렙은 하루하루 하나님의 약속이 무섭게 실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와 동갑인 친구가 죽고 자기보다 더 어린 후배가 광야에서 시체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건강하던 사람이었는데 갈렙보다 더 좋은 집안 출신이고 더 많은 재능을 가졌고 더 잘생긴 사람이었는데 여기 어김없이 자기보다 먼저 쓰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갈렙이 아침에 눈을 뜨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느껴졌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지 이렇게 느껴졌겠습니까?
타고난 수명이 길어서 안 죽고 살고 있다고 느껴졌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너와 여호수아 두 사람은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주겠다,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계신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과 함께, 자기들과 함께 출애굽했던 그 애굽의 이스라엘의 1세대들, 출애굽 1세대들, 그 사람들이 하나둘씩 죽음을 맞이하는 그 시간 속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서로를 볼 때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믿음 없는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구를 탓하고 통곡하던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약속이 하루하루 무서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무리 건강을 잘 관리하고 별별 수단을 다 써도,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광야 모래바람 속에서 죽어가는 마지막 인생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희들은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두려울 뿐이었습니다. 믿음 없었던 사람들에게는 그 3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광야의 하루하루가 소망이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38년 동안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새로 태어나고 자라나는 세대가 있었습니다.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들로 보였겠습니까? 그들에게 갈렙은 믿음의 산증인이었습니다. 자라나는 청소년들은 자기 아버지에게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왜 갈렙 아저씨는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데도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실 수가 있어요? 그때 그 소년의 아버지는 쓸쓸하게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들아, 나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원망했단다. 그래서 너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단다. 나는 광야에서 죽을 것이고 갈렙 아저씨는 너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만약 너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갈렙 아저씨와 상의하거라. 나는 너와 함께 갈 수 없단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인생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인생을 잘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갈렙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갈렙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칭찬을 받았으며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칭찬이 있고 사람들의 존경이 있는 삶, 여러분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의 인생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칭찬이 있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삶, 여러분 천국 갔을 때 이거 외에 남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칭찬이 있고 사람들의 존경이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비록 갈렙이 광야로 들어가서 믿음 없는 백성들과 함께 광야로 들어가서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공간, 같은 시간을 무려 38년 동안이나 견뎌내야만 했지만 갈렙에게 광야 38년은 오히려 축복된 인생이었고 하나님의 응답이었으며 믿음의 간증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갈렙과 여호수아를 광야에서 생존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이 두 사람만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의 역사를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겁니다. 오늘 본문 10절, 11절, 12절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10절서부터 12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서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가나안의 정복전쟁은 약 7년 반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광야에서 태어난 2세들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전쟁을 시작하고 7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에 45년의 세월이 지난 겁니다. 이제 갈렙의 나이가 45년 전에는 40살이었는데 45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85세가 된 겁니다. 갈렙에게 있어서 지금 이렇게 가나안 땅을 밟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에 신실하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아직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명기 1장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 자손에게 주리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45년 전에 갈렙이 정탐할 때 밟았던 그 땅, 12명의 정탐꾼과 함께 들어가서 밟았던 그 땅, 그 땅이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지금 그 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그때처럼 거대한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고 그때보다 더 크고 견고한 성읍으로 진을 치고 있을지라도 45년의 세월 속에 철병거는 더욱 가공할 만한 강력한 무기로 발달되었을지라도 한 가지 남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갈렙은 믿었습니다. 갈렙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죽음에서 구원받았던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그 말씀은 죽음이든 심판이든 구원이든 축복이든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고생하는 것을 볼 때 예수 믿는 것이 뭐가 좋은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과연 똑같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이 걸어가는 길이 똑같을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것도 혼자서 하지 않습니다. 왜요? 무슨 일이든지 예수님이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더위 속에서도 추위 속에서도 건강할 때도 아플 때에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숨을 쉬고 호흡하며 걸으며 일상을 살아가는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축복이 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오늘도 이루어져서 이렇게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고 하나님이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존경받는 인생을 살게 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존경이라는 큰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면서 똑같은 상황 속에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칭찬받으며 사람들에게는 존경의 대상이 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는 진심으로 사람에게는 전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